주 재림 때인 오늘날 신약 계시록이 이루어져 그 실상이 나타났고 약속의 목자가 교회들에게 계시록의 실상과 그 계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. 신약 계시록의 약속은 계시록 칠 장에서 입맞은 자들로 하나님의 새 나라 새 민족을 세우는 것이며 입맞지 못한 자는 다 이단입니다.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. 천주교와 개신교 여러분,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? 가감했으면 이단이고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. 오늘날 신약 계시록의 약속과 그 이루어진 실상을 믿지 못하는 자들은 다 이단입니다. 신약 계시록의 약속과 그 이루어진 실상을 믿는 자들이 참 정통입니다. 참 정통과 참 이단의 실체가 궁금하다면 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를 통해 확인해 보세요.